자, 현대로템 여러분들 우선은 이제 반등의 시기가 왔죠. 진짜 여기서부터는 반등을 할 수밖에 없어요. 거의 그냥 90% 이상의 확률로 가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저점입니다. 우선 이제 폴란드가 2차 계약이 있죠. 2차 계약이 지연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지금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시장에 뭐죠? 우려죠, 우려. 우려 때문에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제 러시아가 왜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는지만 알면은 폴란드는 걱정 없다는 거예요. 뭐 이거는 세계사도 정말 우리가 주식할 때 잘 알아야 돼요, 진짜. 그래서 폴란드가 이 K2 전차의 계약을 좀 올해 안에 체결이 좀 어렵죠. 확실히 얘들이 최근에 이 전차 살려고 돈을 정말 많이 썼어요. 자, 그래서 현재 현대로템이 이 생산 능력 이상으로 이미 수주를 받아놨기 때문에 좀 그렇죠. 무튼 뭐 은행의 자본 뭐 이런 거를 좀 살짝 시간을 달라 요청을 했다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법 개정도 있고. 자, 그리고 2차 계약에 대한 체결이 좀 시간이 되고 어차피 26년 이후에 이제 납품 계약이기 때문에 실적에 뭐 크게 영향을 미치고 하진 않는다. 그래서 투자 심리에는 이제 다시 이 악영향이 우려가 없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우리가 목표가를 잡을 때 어디까지 잡아야 되냐? 솔직히 펀더멘탈로 보고 뭘 보더라도 얘는 그냥 지금 4만원 이상까지 가야 됩니다. 진짜 가야 돼요. 그리고 3분기 매출이 이제 8,900억이죠. 영업이익이 574억. 이게 1년으로 보니까 이제 23년 통으로 봤을 때 매출이 3조 300, 아, 3조 3,500억 정도네요. 매출이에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3,640억 정도 나올 전망입니다. 솔직히 3,640억 올해 예상치기 때문에, 올해 영업이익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얘가 지금 3조가 안 돼요. 펀더멘탈로 보더라도 얘는 시총이 적어도 5조 이상은 가야지 그래도 그냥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절대 고평가도 아니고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매수를 안 한다는 건 바보고 또 오히려 여기서 손절을 한다는 거는 더 바보 같은 짓이다. 그냥 장이 같이 빠지기 때문에 이런 우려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 손절하는 행위는 오히려 물량을 더 담아야지. 보세요, 여러분들. 삼류는요 어떻게 해요? 손절을 합니다. 야, 2류는 뭐하냐? 그냥 버텨요. 그냥 버텨요. 아무것도 안 하고 버팁니다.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1류는 뭐하냐? 이런 공포에 매수를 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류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일류 트레이더들이 진짜. 여러분들도 일류 트레이더가 돼야 된다. 저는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3분기 같은 경우도 K2 7대, 7대 팔아도 8,900억이에요. 진짜 이게 어마어마하죠. 22년부터 K2 전차 1000대씩 이제 팔 거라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지금 물량도 어디에요? 특히 루마니아, 뭐 저기 등등 뭐 여러 나라에서도 지금 계속 러브콜이 오고 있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여기 옆에 있고 바로 옆에 러시아 국경 맞대고 있잖아요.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나토에 가입하게 되면 러시아는 모스크바가 바로 이제 드론 같은 거 띄워서 바로 공격 가능해요.
바로바로 뚫려요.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들 유럽 애들이요, 진짜 이 새끼들은 개새끼들이에요. 진짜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 달라고 그냥 흑퍽 뭐 하면은 전쟁 일으키고, 진짜 전쟁이 끊이지 않은 나라가 유럽 쪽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어마어마한 새끼들이에요. 지금 이런 세계에서 이제 전쟁이라면은 뭐 핵전쟁으로 바로 발발되기 때문에 전쟁이 좀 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무튼간에 지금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서로 어디에요? 독일이 옛날 나치였죠. 나치 독일이었죠. 독일도 지금 이제 세계 그 대전 일으킨 전범으로 돼 있어서 다른 나라에서 이제 막 제재를 하고 그러는데, 얘들조차도 지금 뭐한다? 국방비를 올리고 있다. 국방비 세계 3위 지출 국가가 독일입니다. 그 바로 옆에 폴란드, 여기 폴란드 있잖아요. 폴란드 국경 맞대고 있기 때문에 폴란드가 이제 혹시 또 모르니까 러시아가, 그래서 이제 계속 또 옆에 또 루마니아, 밑에 루마니아가 아마 있을 거예요. 얘들 계속 전차를 방어하려고 막 국방비를 지출하고 하다 보니까 현대로템이 세계적으로 전차는 그냥 넘버원이에요. 그냥 이런 것만 알아도 우리가 현대로템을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진짜. 이런 것만 알고 계시면은 벌써 제가 확신 같은 걸 드린 것 같아요, 진짜. 맞죠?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도 이제 매출이 4조 한 2,600억 정도 예상되고, 예, 뭐 영업이익은 더더욱 나올 거고 했잖아요. 그리고 25년은 5조 돌파. 그러니까 얘는 그냥 진짜 성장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 살 수가 없어요. 더 갈걸요, 진짜 나중 되면은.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된다. 이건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제가 여러분께 뭐 이런 거 저도 말씀드리지만은 또 여러분께 또 뭔가 또 도움이 될 만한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이왕 알려드린 거 다 퍼드리자 해서 제가 엄청난 걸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냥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